뇽뇽이의 경제학교실. 안녕하세요, 뇽뇽입니다. 오늘은 비관세 장벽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무역에 대해서 다루면서 관세 이야기는 많이 했었습니다. 관세 이야기는 많이 했었는데 비관세 이야기는 별로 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비관세가 어떤 것이 있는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비관세 장벽에 대해서 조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관세 장벽이라 함은 우리가 주로 수입 쿼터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관세를 매긴다는 것 자체가 의미하는 것이 뭐냐면 그 물건의 가격에 세금을 매기면서 가격을 올라가게끔 하는 효과를 가지게 되는 거고요. 비관세 장벽의 가장 대표적인 수입 쿼터제 같은 경우에는 수입하는데 쿼터를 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입하는 그 수량을 정해놓고요. 그 수량에 대해서 제재하는 것을 우리는 주로 수입 쿼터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수입 쿼터제가 비관세 장벽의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됩니다. 그래서 보면 관세 장벽이라고 했을 때는 가격을 높여서 우리의 산업을 보호하는 거고요. 비관세 장벽이라 했을 때 주로 나오는 수입 쿼터제는 이제 수량을 정해서 우리의 산업을 보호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간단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자유무역을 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빨간색 곡선은 우리나라의 공급 곡선이고요. 파란색 곡선은 우리나라의 수요 곡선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내에서는 공급과 수요가 만나는 이 지점에서 가격이 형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해외에서 수입을 하게 되잖아요. 우리가 수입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우리나라의 물건보다 가격이 싸다라는 의미가 기본적으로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고등학교 경제를 다루면서 했던 내용이 뭐냐면 비교 우위가 있느냐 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애덤 스미스의 절대 우위론이나 리카르도의 상대 우위론을 가지고도 이야기를 했었는데, 리카르도의 비교 우위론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두 가지 상품 모두 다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우리나라의 물건이 값이 싸기 때문에 해외에서 수출하고 우리나라의 상대적으로 값이 비싸기 때문에 물건을 수입해온다 라는 이야기거든요. 그게 바로 뭐 절대 우위론 혹은 상대 우위론에서 나오는 내용들이었는데, 그러면 우리가 일단 물건을 수입한다는 것 자체는 우리나라보다 가격이 낮은 곳에서 수입을 해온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 더불어서 우리나라의 시장 자체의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을 거예요. 전 세계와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의 시장 규모는 작은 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정해진 거에 따라서 우리나라가 움직일 수밖에 없게 된다라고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제 공급 곡선이 노란색 곡선으로 변경되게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기업들은 B점까지만 생산하게 되는 거고요. 우리나라에서 수요를 하는 것은 C점에서 수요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B점에서 C점까지 우리나라는 수입을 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봤을 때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양은 너무나 적고 외국에서 수입을 많이 하니까 우리나라 산업이 무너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관세라는 것을 매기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관세를 매기게 되면 가격이 상승하게 되는데요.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이제 수입하는 가격이 이전 가격에서 이후 가격으로 변경되면서 노란색 곡선이 위로 상승하는 모습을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공급하는 양은요, A까지가 되는 거고요. 우리나라에서 수요하는 양은 A 까지가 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수입하는 물건의 양은 A에서 A 까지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앞 페이지에서 B와 C점 사이의 거리, 길이보다 A에서 A 까지의 거리가 명확하게 짧아지는 것이 우리 눈에는 확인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관세를 매기는 것이 좋은 거 아니야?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좀 더 많이 할 수 있고 수입하는 양이 줄었기 때문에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은 사실은 좋은 모습은 아니거든요. 이제는 우리가 점을 보는 게 아니라 면을 조금 봤으면 좋겠는데, 이 면에서 우리나라 기업이 생산하는 과정에서 보면 이득을 가져가는 부분이 세모 삼각형 B와 사다리꼴 모양의 C 부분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F 부분은 우리나라에서 관세 수입을 가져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전체에서의 효용에서 D와 E 부분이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만약에 관세를 매기지 않은 상태였다면 D와 E 부분은 이제 수요자가 만족을 더 얻어가는 부분이 되는데 그 부분 자체가 사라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경제학자들이 이야기하기로는 우리가 관세를 매기게 되면 명확하게 우리나라의 국민들의 수요가 명확하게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효율적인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국가의 산업 보호를 위해서는 필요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수는 있다라고 이야기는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제 관세가 아니라 수입 쿼터제를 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입 쿼터제를 하게 되면요. 우리나라 내에서 생산하는 공급 곡선이 명확하게 처음에 있었고요. 그 공급 곡선에다가 수입하는 양이 명확하게 정해져서 우측으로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과거에는 A에서 A 단만큼 수입하게 되는 것은 똑같아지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관세를 매겼을 때와 비관세 장벽인 수입 쿼터제를 했을 때의 경제적 효과는 똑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앞에서 이야기했던 이제 경제적인 사회에서 봤을 때 그 비효율성이 있잖아요. 아까는 세모 삼각형 D와 삼각형 E였는데 이제는 삼각형 D가 아니, 삼각형 D 대신 삼각형 D dot으로 이동하게 되고요. 삼각형 D와 삼각형 D dot은 명확하게 합동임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관세를 매겼을 때와 비관세를 매겼을 때, 수입 쿼터제를 했을 때의 효과는 똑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이런 이야기를 왜 했었냐면 스포츠에는 명확하게 용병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농구 같은 경우에는 두 명의 선수를 데리고 있을 수 있고 출전을 한 명씩 시켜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고요. 또 축구는 세 명을 데리고 있을 수 있고 한 명의 아시아 쿼터 선수를 추가할 수 있되 골키퍼는 가질 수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야구 같은 경우에는 3명을 데리고 있을 수 있되 출전은 2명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고, 이제 배구 같은 경우에는 한 명의 용병을 데리고 있을 수 있고요. 또 한 명의 아시아 쿼터제 선수를 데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농구도 최근에 이제 용병 제도가 변경되면서 2명을 데리고 있고 한 명을 출전시킬 수 있는데 추가적으로 한 명의 아시아 쿼터 선수를 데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 용병 제도에는 명확하게 쿼터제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눈으로 확인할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그 수량이 명확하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쿼터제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물론 사람을 상품 취급하는 것은 조금 문제될 수 있지만 용병이 우리한테 제공해주는 것은 서비스잖아요. 그 서비스를 우리가 수입한다라는 생각으로, 관점으로 우리가 쿼터제를 바라보면 될 것 같고요. 그 쿼터제를 하게 되면 명확하게 국제 가격보다는 더 높은 가격으로 우리는 용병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사회적으로는 더 효용이 작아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포츠의 용병제도만, 프로스포츠의 용병제도를 확인하면서 우리가 수입 쿼터제에서 발생했던 문제들이 스포츠 시장에서 특히 용병 시장에서도 똑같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고요. 다만 이제 용병제도가 그럼 잘못된 것이냐라고 이야기를 해보면 꼭 잘못되었다라고 말하기는 조금 힘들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스포츠를 보는 관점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잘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는 거고요. 물론 우리가 좋은 해외 선수들을 이제 모셔와서 그 선수들의 화려한 플레이를 보고 싶은 것도 맞지만 우리나라 자국 선수가 잘해야 된다라는 것도 명확하게 있고요. 또 과거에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잉글랜드 내에서는 EU에 가입되어 있으니까 EU의 선수들을 마음대로 쓸 수 있었던 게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잉글랜드 프로축구단의 프로 경기를 하는데 잉글랜드 팀에서 잉글랜드 선수가 0명이었던 적이 있어요. 그런 걸 봤을 때는 아, 자국 산업을 분명하게 보호해야 되고요. 자국의 축구 선수들을 보호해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수입 쿼터제를 사용하는 것이 이제 부분적으로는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명확한 것은 이제 가격이 높아졌다라는 거, 그 다음에 사회적인 효용이 감소하게 된다라는 것은 명확한 사실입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